자, 그리고 요번에 바이브에서 특별 프로모션 이벤트를 한다고 해요. 십이월 십오일부터 일월 칠일까지 바이브 제품을 구매해 주시면 네이버 페이 포인트 최대 십칠만 원, 스팀 게임 쿠폰. 안녕하세요, 별컴 이주임입니다. 자, 한 달 만이네요. 오랜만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별컴 지기, 별컴 언니가 아닌 저 이주임이 나온 이유, 썸네일에서도 보셨다시피 요놈 바이알, 바이알? 바이브 코스모스 이 브이알 제품 요거 한번 해볼 거예요. 요거를 리뷰를 해볼 건데, 제가 브이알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브이알을 멀미가 많이 한다는 뭐 그런 얘기도 있고, 어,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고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브이알 바이브 코스모스를 이제 구동을 하려면은 굉장히 좋은 컴퓨터가 필요하겠죠. 저희 이제 별컴에서 열대, 어, 잘못 눌렀다. <laughs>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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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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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저희 이제 열대 한정, 오! 네, 요번에 저희 별컴에서 열대 한정 특가로 파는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제품의 스펙으로는 이제 앞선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다시피 오천육백 엑스에 삼공육공 티아이 굉장히 좋죠. 이 정도면은 이제 이런 아주 좋은 코스모스, 이거 되게 좋은 브이알도 충분히 돌아갈 수 있다는 거. 바이브 코스모스는 저희가 앞선 영상에서 이제 별컴 언니가 리뷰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쪽 영상을 가시면은 이제 상세 스펙이나 이제 요 놈이 어떤 놈인지 자세히 나와 있고요. 어, 근데 다만 아쉬운 거는 저희가 오늘 여기 별컴 스튜디오에서 요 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간이 굉장히 좁고 협소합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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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게임. 그리고 게임은 되게 유명한 브이알 게임이죠. 비트세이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비트세이버 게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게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고! 음, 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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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근데 이지라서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아우, 노래 좋아. 오늘 빡겜. 아유! 와, 개꿀잼인데? 아유! 오. 자, 게임하고 왔습니다. 아, 비트세이버 처음 해봤는데 어, 굉장히 재밌었어요. 어, 정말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브이알 게임은 멀미가 많이 난다는 소문이 있는데 뭐 그런 것도 없이 어, 되게 재밌었습니다. 어, 노래가, 어, 노래가 다 제 취향이에요. 어, 어, 아주 재밌게 잘 했고요. 이렇게 비트세이버 게임은 이렇게 공간이 협소한 곳에서 해도 굉장히, 어, 뭐 문제없이 뭐 움직이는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게 잘 플레이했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제 한번 또 이거 한번 몰래, 사장님 몰래 한번 들고 집으로 가서 한번 게임 여러 가지 한번 해볼까 해요. 자, 그래서 요 바이브 코스모스 이 제품의 가격 어떻게 되냐? 저희 별에서온컴퓨터 사이트 홈페이지에서 백십이만 칠천 원, 네, 그렇게 판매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요번에 바이브에서 특별 프로모션 이벤트를 한다고 해요. 십이월 십오일부터 일월 칠일까지 바이브 제품을 구매해 주시면 네이버 페이 포인트 최대 십칠만 원, 스팀 게임 쿠폰 최대 육만 원까지 드린다고 해요. 다만 어, 바이브 제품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제품마다 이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예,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브이알을 플레이하고 싶은데 이제 컴퓨터가 많이 사양이 부족하거나 하시는 분들 계시죠. 컴퓨터가 없다거나. 이제 그럴 때는 저희 별컴 홈페이지 사이트에서 브이알과 컴퓨터를 같이 세트로 구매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자, 이제 그러면 저는 요거 쓰고 한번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